여러분 주변에 신부전증으로 투석하시는 분 본 적 있나요? 그분들은 이 병이 발생하기 전으로 돌아만 갈 수 있다면 전 재산을 주고 싶다고 할 정도로 사람을 정말 몸과 정신을 힘들게 하는 병입니다. 오늘은 이 신장이 문제가 생기면 생기는 징후 아홉 가지를 알아볼 건데요. 특별히 밤에 일하시는 분들이나 술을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신장은 우리 몸의 여과기입니다. 이 여과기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독소가 축적되고 여러 건강에 문제가 생기는데요. 안타깝게도 우리나라는 십오만 명 정도가 신장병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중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십만 명 이상의 환자가 혈액투석을 받고 있고 복막투석은 오 퍼센트 정도 받고 있으며 돈이 좀 있고 운이 좋은 신장 이식을 받는 분은 십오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신장이 망가진 것을 인지했을 때는 이미 신장이 망가진 상태이기 때문에 진짜 중요한 것은 예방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신장이 도와달라고 에스오에스를 치는 징후 아홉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신장병 예방을 위한 아홉 가지 생활 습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피로감과 빈혈. 신장은 우리 몸의 여과기라고 했잖아요. 신장이 역할을 못하게 되면 혈액에는 많은 불순물이 생성되게 되고 이로 인해서 피곤하고 어지럽고 집중을 하지 못하게 되는데요. 또한 신장은 적혈구를 생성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 적혈구가 무슨 일을 하죠? 바로 산소를 운반하는데 적혈구가 적으면 피로하고 약해지고 빈혈이 발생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추위. 다른 사람들이 덥다고 느끼는데도 불구하고 본인은 추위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건 신장질환자에게서 자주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따뜻한 방 안인데도 춥다고 느껴진다면 신장 기능에 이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호흡곤란. 일반적으로 숨이 찬 증상이나 호흡곤란은 심장질환자나 폐질환자에게서도 나타나는데요. 그러나 호흡곤란은 신장병 환자에게도 일어납니다. 신장이 여과하지 못하는 독소와 노폐물이 폐에 축적되면서 호흡곤란이 일어날 수 있는데요. 또한 적혈구의 감소가 빈혈로 이어지면서 몸의 산소가 부족해집니다. 진짜 심각한 것은 누워있을 때 의식을 잃을 수도 있는데요. 이 경우 즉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네 번째, 건조한 피부. 신장은 몸의 독소를 여과하고 적혈구를 생성하는 것뿐만 아니라 미네랄 균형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미네랄 균형이 깨지면 피부가 간지럽고 건조해집니다. 또한 혈액의 독소가 축적되면 피부에 염증 반응이 나타나 울긋불긋하거나 여드름 같은 것이 올라옵니다. 다섯 번째, 붓기. 신장이 안 좋으면 붓는다는 것은 건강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신장은 많은 수분을 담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신장 기능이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면 나트륨을 축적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 다리와 발목과 발 또는 손이 붓기 시작합니다. 얼굴뿐 아니라 몸 전체가 붓기 시작한다면 꼭 신장 검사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 입냄새와 금속맛.
신장 질환자들의 공통적인 경험이 음식을 먹을 때 철맛이 난다는 것인데요. 그리고 평소에 입냄새가 심합니다. 이런 증상을 겪게 되면서 식욕도 없어지게 되는데요. 이런 현상은 혈액 중에 요소물이 축적되면서 발생합니다. 입냄새는 메스꺼움을 느껴 구토까지 발생하는데요. 음식을 생각하는 것조차 힘들어지게 되는데 이런 경우 빨리 의사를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일곱 번째는 배뇨 문제. 아시겠지만 신장은 소변을 만들어내는데요. 소변을 볼 때 통증이나 화끈거리는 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소변이 마려워서 소변을 보는데 소변량이 적거나 잠을 자는 중에 소변을 자주 보게 되면 신장에 이상이 생긴 것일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피 묻은 소변과 거품 소변. 소변에 피가 섞여 있다면 신장 감염, 종양, 신장 결석이나 신부전증의 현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신장이 제 기능을 못하기 때문에 혈액이 소변을 통해서 배출되는데요. 이 경우 소변이 갈색이나 빨강 또는 보라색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에 늦은 생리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거품이 나거나 너무 노란 소변도 좋지 않습니다. 이런 소변 거품은 계란 흰자와 같이 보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계란에 들어있는 단백질인 알부민과 동일한 단백질이 섞여 나오는 것입니다. 아홉 번째, 수면 문제. 신장에서 여과를 제대로 하지 못하면 독소가 혈액에 남아서 신체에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킵니다. 이로 인해서 잠을 자기 힘들고 휴식을 취하기도 어렵습니다. 또한 수면 무호흡증을 일으킬 수 있는데요. 수면 무호흡증은 수면 중에 호흡이 일시 중단되는 상태로 심한 코골이를 일으킬 수 있는데 이런 현상은 만성 신장 질환자에게서 자주 나타납니다. 자, 그럼 신장에 이상이 생긴 증상에 대해서는 알아봤는데 어떻게 하면 신장을 더욱 건강하게 만들고 신장이 망가지는 것을 예방할 수 있을까요? 신장 건강을 위한 생활 습관 첫 번째는 적절한 수분 섭취입니다. 물을 많이 마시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루에 네 잔에서 여섯 잔의 물을 마셔서 신장이 올바르게 작동하도록 도와야 합니다. 물을 너무 마신다고 신장이 좋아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신장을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신장이 무리하지 않도록 적절한 수분을 섭취하세요. 두 번째, 약물 사용 주의. 비스테로이드나 소염제 약물인 이부프로펜 그리고 나프록신과 같은 약물을 만약 너무 많이 먹게 되면 신장에 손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잠시 먹는 것이라면 문제가 없겠지만 장기간 먹게 된다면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적당량을 복용하고 절대 필요 이상으로 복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세 번째, 활력적이면서 건강한 생활을 유지해야 합니다. 정기적인 운동은 건강한 신장을 위한 최적의 혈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자전거를 타거나 수영을 하거나 걷기를 하면 좋습니다. 네 번째, 건강한 식습관 유지. 건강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은 어떤 병이든 중요합니다. 하지만 신장병 환자는 나트륨이나 칼륨, 인, 단백질과 같은 함량이 높은 음식은 조심해야 하는데요.
이렇게 하면 먹을 음식이 없습니다. 먼저는 먹고 싶은 음식을 먹는 것입니다. 하지만 가공식품이나 너무 자극적인 음식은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과일과 채소를 하루에 한 끼 정도는 먹어야 하는데요. 다양한 채소가 들어간 샐러드를 먹는 습관을 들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필요할 때만 항생제를 먹는다. 항생제는 정말 정말 필요할 때만 먹어야 합니다. 항생제는 우리나라가 너무 무분별하게 처방하는데 정말 먹으면 안 됩니다. 항생제는 복용 후 우리 몸에 잔류물을 남기고 나가기 때문에 이 남긴 찌꺼기를 신장이 정화해야 합니다. 신장이 건강하면 항생제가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문제가 있으면 큰 무리가 갑니다. 만약 신장에 문제가 있는 분이라면 항생제 선택에 대해서 의사와 상의하세요. 여섯 번째, 혈당 관리. 당뇨 환자는 신장에 문제가 생길 확률이 높습니다. 혈액 속의 당이 신경과 혈관을 손상시킬 수 있는데요. 당뇨를 앓고 있는 분들은 신장 건강에 특별히 신경 쓰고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당뇨가 있는 분들은 건강검진 시 꼭 신장 건강 관련 정밀검사도 같이 받기를 권장합니다. 일곱 번째, 과도한 보충제. 약물뿐 아니라 비타민이나 건강식품들, 그리고 단백질바, 쉐이크 같은 것이 신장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신장은 이런 화합물들을 걸러내야 하는데 만약 이런 보충제들을 과하게 먹게 되면 신장에 무리가 갑니다. 여섯 번째, 흡연과 과음 피하기. 흡연과 과음은 장기적으로 신체에 심각한 악영향을 줍니다. 금연을 위해 노력하고 음주량도 줄이려고 노력하시면 건강을 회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홉 번째, 신장 기능을 정기적으로 검사하기. 육십 세 이상 노인분이나 체중이 적거나 심혈관 질환 가족이 있는 경우 신장 기능을 정기적으로 검사받아봐야 합니다. 고혈압이나 당뇨병의 가족력이 있는 분들도 여기에 포함되는데요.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신장병이 발생하면 늦습니다. 예방과 검진이 필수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우리 몸의 모든 장기가 중요하지만 신장은 침묵의 살인자입니다. 이상이 생겨서 신장병이 발견되면 늦다는 것을 항상 유념하고 건강한 식습관으로 생활하시고 정기검진으로 신장병을 예방해보세요. 오늘은 신장병 발생 이전에 나타난 증상과 신장병 예방을 위한 건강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오늘의 건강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 다음에 다른 건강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